법 아래 있는 자와 은혜 아래 있는 자. 로마서 6장 1절부터 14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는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계절은 때를 따라 무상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계절이 바뀜과 같이 하나님의 정하신 율례의 섭리와 법도도 때를 따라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겨울은 봄으로 개혁되고 봄은 여름으로 개혁되며 여름은 가을로, 가을은 겨울로, 겨울은 또다시 봄으로 개혁되는 것처럼 오늘날의 복음은 120년 전 복음이 한국에 들어올 때와 큰 변화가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개혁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개혁될 때가 바로 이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개혁이란 사람의 사욕과 사람의 뜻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지구의 자전과 공전을 사람의 힘으로 누가 사람의 뜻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시대적인 신앙의 개혁은 하늘의 섭리가 없이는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법 아래 있는 자와 은혜 아래 있는 자입니다. 이 말씀을 비유로 말하자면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 감옥에 들어가 있는 자는 법 아래 있는 자요, 감옥에 있다가 특사로 풀려 죄에서 해방받은 자는 은혜 아래 있는 자인 것입니다. 이처럼 법 아래 있는 자와 은혜 아래 있는 자는 확실하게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 법 아래 있는 자가 어떻게 은혜 아래 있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법 아래 있던 자가 은혜 아래 있는 자에게로 왔을 때, 다시 말해서 죄의 법 아래 있다가 죄에서 해방을 받았을 때 비로소 은혜 아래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증거되는 말씀을 통하여 누가 법 아래 있는 자고 누가 은혜 아래 있는 자인지, 또 법 아래 있는 자는 무슨 말을 하고 은혜 아래 있는 자는 무슨 말을 하는지, 법 아래 있는 자들은 어떠한 심판을 받고 은혜 아래 있는 자들은 어떠한 구원을 받게 되는지 확실히 깨닫는 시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6장 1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뇨? 그런즉이란 말은 앞에 어떤 설명의 내용이 있고 난 후에 사용할 수가 있는 말입니다. 여기 나온 그런즉이란 말 앞에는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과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해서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고 한 사람이 불순종해서 많은 사람이 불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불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따라가게 되면 스스로 불순종하는 자가 되고, 의로운 그 한 사람을 따라가게 되면 의로운 일을 하지 않아도 의로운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로마서 5장 20절. 율법이 가입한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죄가 더한 곳은 은혜가 넘쳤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죄를 많이 지어야 은혜를 많이 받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적은 죄를 지은 사람이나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이나 죄를 탕감받는다면 상대적으로 많은 죄를 지은 사람이 더 큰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은혜를 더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기 위해서 살인하고 강도질하고 도둑질하고 못된 짓을 하다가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라고 회개함으로 큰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그런 짓을 일부러 할 수가 있겠는가? 그럴 수 없는 것이 아니냐 이 말입니다. 로마서 6장 1절부터 2절. 그런즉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오라는 것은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이미 죽은 자가 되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죄 가운데서 살 수가 있겠느냐? 더 이상 죄 가운데서 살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모두가 죄 가운데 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죄 가운데 살 수 없는 이유가 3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6장 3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이것은 참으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세례라는 것은 죄를 씻는 의식을 말합니다. 죄를 씻는 의식, 곧 세례식이 끝이 났으면 죄에서 해방받은 자가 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그리스도인들은 죽는 순간까지 스스로 죄인으로 남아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로마서 6장 3절 하나만 깨달았더라면 더 이상 세례 베푸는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 세례교인들에게 누구와 함께 세례를 받았느냐고 물어본다면 김집사, 박집사와 함께 세례받았다, 목사님, 장로님과 함께 세례받았다고 하는 자들도 있겠지만 기록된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예수와 함께 세례받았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수와 함께 세례받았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김집사, 박집사와 함께 세례를 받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세례의 비밀을 세상 사람들은 지금도 모르는데 우리는 알았으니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았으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 49절부터 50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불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 말씀은 요한의 세례가 아닌 또 다른 세례를 받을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세례를 받은 예수님이 또다시 받을 세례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전 세계에서 예수님이 두 번 세례를 받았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없을 뿐더러 상상도 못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성령의 불을 붙이러 오신 것인데 세례 요한에게 받은 세례 말고 또 세례를 받아야 이 땅에 불을 붙일 수 있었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2장 51절부터 53절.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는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비가 아들과 아들이 아비와 어미가 딸과 딸이 어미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언뜻 보면 예수님이 잘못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여러 사람이 모인 큰 장소에 불똥이 떨어졌는데 불이야 하면 며느리가 있다가 어머니 먼저 빨리 피하시지요 라고 할까요? 아니면 서로 먼저 나가려고 할까요? 그때는 높은 사람, 낮은 사람, 회사 사장, 부하 그런 것이 없습니다. 불이 붙게 되면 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분쟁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난 뒤에 평화가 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분쟁의 역사를 통해서 모든 악을 제거한다는 것임을 깨닫기 원합니다. 처음 천주교가 한국에 들어왔을 때 박해가 대단했습니다. 나라에서는 천주교인들을 전부 잡아다가 죽였습니다. 이 국가적인 박해가 있고 난 뒤에 교회에 간다고 하면 집안에서 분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진리를 발견하지 못했을 때는 비진리가 진리인 줄 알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데 진리가 나타났을 때에는 비진리를 믿고 있던 사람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불을 땅에 던지러 왔는데 그 불이 붙으면 분쟁이 벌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불이 무엇이며 그 불이 어떻게 붙여졌는가 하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의 세례를 받음으로 이 땅에 불이 붙게 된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3년 동안 예수를 따라다니던 제자들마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고 난 이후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불같은 성령을 받고 난 뒤에는 예수의 얼굴도 모르던 사람들이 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십자가의 세례를 받고 난 뒤에 오늘날 기독교의 성령의 불이 붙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치 바싹 마른 잔디 위에 불이 붙은 것처럼 온 세계로 불이 번져 전 세계 60억 인구 중에 20억이라는 대단한 숫자의 천주교, 기독교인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불을 붙이시려고 십자가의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참세례는 요한의 세례인 물세례가 아니요 예수님의 십자가 세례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자만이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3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자기들도 함께 세례받았다는 것을 모릅니다. 왜 모르는가 하면 이 말씀이 바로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세례를 받으려고 머리를 싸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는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으니까 요단강 물을 떠가지고 와서 세례를 주기도 합니다. 죄를 씻는 의식을 세례라고 하였는데 그 물 몇 방울로 죄가 씻어진다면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이와 같이 하나님이 정하신 법을 제대로 모르니 성경에 기록해 놓고도 또한 번역해 놓고도 쓴 자도 모르고 번역한 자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6장 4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셨으므로 우리 모두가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도 새로운 생명 가운데 거하게 하려 함이니 이처럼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자만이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가 있음을 깨닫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줄 모르고 목사가 주는 세례를 받으려고 돌아다닌 사람은 새 생명을 받을 사람일까요? 못 받을 사람일까요? 못 받을 사람입니다. 성경을 모르고 하나님의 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새로운 생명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죄인이고 어떤 사람이 판사인지는 옷 입은 것을 보면 압니다. 만약 옷을 똑같이 입었으면 법정에 들어갈 때 죄인, 판사를 구별할 수 없듯이 마지막 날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은 사람은 예수 옷을 입게 되어 있는데 예수 옷을 입은 자만이 참으로 믿는 자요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은 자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예수 옷 입은 자들입니다. 다 같은 예수쟁이라도 예수 옷을 입은 예수쟁이하고 예수 옷을 안 입은 예수쟁이하고는 다릅니다. 다 같이 법대를 졸업하였는데 판사나 검사가 된 법대생과 사법고시에 떨어진 법대생은 천지 차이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는 예수와 더불어 세례를 받은 자입니다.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은 사람이 또 세례를 받을 필요가 있습니까? 간혹 목사님, 교회에는 세례교인이 몇 명이나 됩니까? 하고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다 세례교인입니다. 오기만 하면 세례를 받으니까요. 라고 말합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죄를 씻었다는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았다는 그 의미는 육신의 세례를 받았다는 뜻이 아니라 죄를 씻었다는 것이며 죄를 씻었다는 것은 죄가 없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죄를 씻었다, 죄가 없다는 뜻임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6장 5절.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바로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자만이 마지막 날 생명의 부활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았다고 생각하는 자만이 그의 부활을 본받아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와 연합한 자라는 의미는 예수와 연결되어 합한 자를 말합니다. 연결 안 되어 합한 자는 바람이 불면 떨어져 나갑니다. 이 새 생명과 진리의 말씀에 연결되어 신앙하는 자는 천국행 열차가 떠날 때 같이 자동으로 따라가는데 연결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연결고리가 없으니까 못 가는 것입니다. 연합되지 않은 신앙은 그림자 신앙입니다. 예수님과 연합한 자가 되었을 때 부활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으며 그때의 죽은 자는 생명의 부활로, 산 자는 신령한 부활로 새하늘 새 땅에서 영생 복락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6장 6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예수님은 2000년 전의 사람인데 어떻게 2000년 전의 사람과 같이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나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했는데 가장 가까운 나의 옛사람은 나의 부모님이요. 부모님의 가장 가까운 옛사람은 할아버지 할머니요. 할아버지 할머니의 옛사람은 고조 할아버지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예수님 시대 우리 조상들이 나의 옛사람이며 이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이미 탄생하기 전에 있었던 전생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이유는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는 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자기들이 스스로 전부 죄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우리의 죄를 멸하고 우리를 다시는 죄에서 종노릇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로마서 6장 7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여기서 죽은 자는 예수님을 가리켜 말한 것입니다. 로마서 6장 8절부터 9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예수가 다시 사셨는데 누가 예수를 다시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는 다시 사망이 주장하지 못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와 연합한 자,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와 합하여 죄에서 죽은 자요, 죄에서 해방된 자라고 한 것입니다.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고 했는데 오늘날 기성교회에서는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는 것을 상상도 못하고 있고 또 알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요한의 물세례를 목사님들로부터 받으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에서 벗어난 것이요, 죄에서 해방받은 것입니다. 3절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기성교회에서 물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것을 모르기 때문에 또 받는 것입니다. 자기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가 다 씻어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세례를 또 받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못 박히신 것을 무효화시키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두 번 십자가에 못 박는 죄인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라고 하셨으므로 다시는 우리가 죄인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은 전부가 죄에게 종노릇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6장 10절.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 그리스도는 한 번에 죄를 끝장낸 줄로 믿습니다. 그의 살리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 죄에 대하여 이미 나는 죽은 자며 내가 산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산 것으로 여기라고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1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여기는 사람은 죄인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언제 받았습니까? 2000년 전에 예수와 함께 세례받은 줄로 믿습니다. 세례받았다는 것은 죄를 씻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이 육신의 사욕 때문에 내 죄가 너에게 머물러 있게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로마서 6장 13절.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이 말씀처럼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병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6장 14절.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한 자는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죄가 주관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죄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인들은 율법 아래 있기 때문에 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을 가리켜 너희는 율법 아래 있는 자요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고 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4절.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오늘날 많은 교인들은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합니다. 십계명을 지키면 의로운 자가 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천주교에서 십계명 중 하나를 범하게 되면 신부 앞에서 고해성사를 합니다. 그것은 법 아래 있기 때문이요, 율법이 신앙인들을 보지 아니하는 사슬로 묶어놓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법을 벗어난 사람은 율법에서 해방받은 자이므로 율법이 우리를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 군법은 군인에게 해당되지 군에서 제대한 민간인에게는 군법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율법 안에 있는 자들에게 해당되는 줄 믿습니다. 율법 안에서 예수를 믿으면서 의롭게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자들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 자요, 은혜에게서 떨어진 자라고 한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율법 아래 매여 있는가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그 율법을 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고 하였습니다. 로마서 10장 4절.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예수님이 오심으로 율법 시대는 끝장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율법 시대는 어느 시대까지 있어야 될까요? 율법은 예수님 시대까지만 필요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2000년 전에 끝장난 것을 오늘날 아직까지도 붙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율법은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고 하였고 약속하신 자손이 오면 율법 시대는 끝난다고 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6절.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는 약속하신 자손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만 율법이 필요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게 되고 율법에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기독교는 법 아래 있습니다. 법 아래 있는 자들은 세례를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에서 해방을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세례받는 것 외에 물 세례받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라고 하였으므로 세례 요한의 물세례는 세례 요한 때에 그 사명이 끝난 것이 아닙니까? 세례 요한의 세례는 물세례인데 왜 세례 요한의 세례를 지금 받고 있습니까? 예수와 함께 세례를 받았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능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라고 하신 말씀을 깨닫기 원합니다. 이제 법 아래 있는 자들을 불러서 은혜 아래 있는 자들로 구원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이 확실하게 은혜 아래 있는 자, 곧 의의 병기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지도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